그래서 이런 짧은 코 교정 같은 경우는 수술 직후 결과보다는 어쨌든 피부가 많이 늘어나서, 우리 피부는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코끝을 내린 것만큼 콧등 피부가 내려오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코 재수술 사례에서 짧은 코를 교정했던 사례를 실제 수술 환자분의 동의를 얻어서 부분 사진과 함께 준비를 하였습니다. 바로 보시면 삼십 대 남성분이시고요. 삼 년 전에 다른 큰 병원에서 첫 코 수술을 하고 나서 그 이후로도 코가 여전히 들려 보이고 남자치고 콧구멍이 너무 많이 보이는 스트레스 때문에 코 재수술을 원하셔서 아베크 성형외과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면에서 봤을 때 콧구멍이 좀 들려 보이는 느낌도 있고, 그에 비해서 코끝은 또 상대적으로 많이 높지 않다라는 느낌이 드실 수 있는데요. 이런 재수술 같은 경우 특히 짧은 코 교정에 있어서 이전 수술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환자분께서 기억하시기로는 예전에 그냥 실리콘만 넣었다고 알고 계셨는데, 그에 비해서 코끝을 눌러보았거나 씨티를 봤을 때 뭔가 지지가 되어 있는 구조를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럴 경우 이제 비중격 연골이나 다른 연골을 사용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들어가게 되고요. 그래서 실제 수술에서는 박리를 해서 모양을 보니까 안쪽에 기증늑 연골을 사용한 것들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비중격 연골도 일부 채취가 돼서 코끝 위에 얹어 있는 게 보였는데, 이럴 경우에는 어쨌든 내가 알고 있었던 정보와 좀 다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코 재수술도 그렇고 뭐 눈 재수술도 그렇고 이런 부분에서 좀 난감하거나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특히 이런 환자분 같은 경우는 특별히 염증 소견은 없었지만 기증늑 연골이 코끝을 좀 단단하게 들려 올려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해체를 해야지 좋아지는 부분이 있고요. 이런 해체를 통해서 짧은 코를 코끝을 내리면서 교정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짧은 코 교정, 코끝 수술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연골들을 다 해체를 해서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환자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전에 썼던 기증늑 연골, 비중격 연골 다 해체를 했고요. 따로 자가늑 연골을 써서 수술하진 않고 귀연골과 기존에 있던 연골들을 재활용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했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또한 짧은 코끝을 내리면서 그렇게 되면 실리콘 자체도 교체를 해야 되거나 제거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 오늘 사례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콧대 높이는 유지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특별히 염증이 없고 구축, 이런 경우는 구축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구축이 아닐 경우에는 실리콘을 다시 재활용해서 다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은 코 수술하면서 실리콘을 제거를 하고 그거보다는 조금 낮은 높이로 실리콘을 교체해서 수술을 진행을 하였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제거했던 실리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씨티를 찍어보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오 밀리미터짜리 실리콘을 사용했다고 보여지고, 실리콘 자체는 조금 짧은 편이었는데 특별히 모양이 변하거나 위치가 변하거나 하진 않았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실리콘이 뭔가 오래 지나서 부작용을 일으켰다면 뭐 썩어있다든지 색깔이 뭐 변한다든지 그렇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대부분 실리콘은 시간이 오래 지나서도 석회화 같은 것들은 생길 수 있지만 실리콘 자체가 썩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제가 의학 지식으로 배운 것도 그렇고 저희 선생님들이 알고 계신 정보나 아니면 제가 경험하기로도 실리콘 자체가 썩어서 문제가 되는 경우는 없고요. 감염이 있다 하더라도 실리콘 자체는 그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오늘 사례 환자분 같은 경우 수술, 수술 후 일 주, 이 주, 일 개월, 사 개월, 육 개월 쭉 변화가는 과정을 이렇게 정면에서부터 비교를 해드리고 있고요. 우리가 짧은 코 교정 같은 경우 어쨌든 코끝을 이렇게 내리게 되면 피부 자체도 많이 내려와야 됩니다. 그렇지만 오랫동안 코가 짧아 있는 상태로 유지가 돼 있을 경우에는 코끝을 바로 내린다 해서 피부가 바로 내려오진 않아요. 그래서 튼튼하게 연골 구조를 바꿔서 코끝을 내린 다음에는 이런 콧등 피부가 부드러워져서 내려오는데 시간이 걸리는 만큼 제가 지속적으로 이런 부분은 조금 조금씩 개선이 되면서 내려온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번 사례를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수술 전에 이렇게 콧구멍이 노출돼 있던 것들이 수술 후에도 아직도 여전히 콧구멍이 좀 보이고 이런데 붓기도 좀 많고 코끝에 좀 벙벙한 느낌도 있을 텐데요. 이런 것들이 이 주, 일 개월에 걸쳤을 때도 여전히 약간 좀 코가 콧구멍이 너무 많이 보인다는 느낌이 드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사 개월, 육 개월에 걸쳐서 보면 이렇게 땅땅했던 콧등 피부 자체가 많이 내려오면서 우리가 수술 전과 수술 후 육 개월 비교를 하시면 이런 짧은 코들이 교정이 되면서 부드러워진 것을 보실 수가 있고, 그래서 이런 짧은 코 교정 같은 경우는 수술 직후 결과보다는 어쨌든 피부가 많이 늘어나서 우리 피부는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코끝을 내린 것만큼 콧등 피부가 내려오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편 우리가 짧은 코 교정 아니면 코끝이 좀 들려있다든지 구축코도 마찬가지고요. 코끝을 내렸을 때 코끝 높이가 그대로 유지되기를 원하시는 경우들이 많고 그렇게 생-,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짧은 코 같은 경우 내리게 되면 이렇게 앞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시계 방향처럼 우리 시계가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내려가는 것처럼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코끝 자체는 그것보다 많이 높일 수 없는 경우들이 많고, 그래서 짧은 코나 구축코 교정 같은 경우는 코끝의 높이를 욕심을 내다 보면 이도저도 아니고 짧은 코도 교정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오늘 사례 환자분도 마찬가지로 수술 전과 수술 후 육 개월 보시면 이 코가 들려있던 느낌들은 많이 내려오긴 했지만 코끝 자체가 많이 올라간다는 느낌은 없고요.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일 차적으로 짧아져 있는 코끝을 내린 다음에 이 차의 수술에 걸쳐서 만약에 코끝의 높이가 아쉽다 그러면 그 위쪽에 연골을 좀 더 쌓거나 얹는 형식으로 좀 더 개선할 수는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짧은 코나 구축코가 심하지 않은 경우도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내가 코끝을 높이를 조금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대신에 콧구멍이 살짝 보일 수 있을 정도는 되지만 그래도 이전보다는 개선하는 정도로 일 단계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환자분의 증상이나 수술 전의 기록이라든지 아니면 수술하고 나서 현재 상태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달라질 수가 있고 현재 어떤 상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직접 내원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계획을 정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짧은 코 교정, 코 재수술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